예, 7월 7일 이매신성교회 새벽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우리의 삶은 또 어렵고 힘들고 우리에게 버거운 삶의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주님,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온전히 살 수 있게 우리에게 힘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85장입니다. 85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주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격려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모임을 통해서 빌라도의 재판 그리고 빌라도의 마지막 결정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이제 그 15절에 빌라도의 손을 떠나요. 군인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줍니다. 그리고 이후의 모든 과정은 로마의 군대에 의해서 집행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행은 깔끔하게 사람을 죽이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로마 군인과 군대는 폭력, 그리고 폭력을 통해서 힘의 과시, 그 다음에 어떤 그 형벌과 처형을 드러내고 공개함으로써 사람들에게 공포를 심어주는데 특별한 달란트가 있는 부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특별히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희롱하고 조롱하고 모욕한 것이 아니라 원래 그들의 일상적인 임무, 과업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그 뜻 안에 들어가는데 아마 헤롯 그 왕궁의 그 홀 중앙, 그러니까 궁전 안에 있는 가장 큰 홀로 예수님을 끌고 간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넓고 가장 개방되어 있는 곳으로 끌고 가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거죠. 여기서 군대는 스페이라라는 그 단어인데, 그러니까 군단이라는 legion보다는 작은 단위인데 그래도 우리나라 지금 대대 규모 한 600명에서 1000명 정도 되는 그런 군대를 불러 모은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불러 모았다 정도가 아니라 수백 명의 사람들을 홀에 꽉 채우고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때리고, 그래서 때려서 아프게 하고 조롱하고 핍박하면서 그것을 여흥이나 유흥으로 즐기고 있었다는 의미예요. 엄청나게 심한 압박과 모욕과 조롱이 예수님에게 쏟아졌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니까 자색 옷을 입히고 그 다음에 머리에 가시관을 세워서 왕관처럼 예수님을 희롱하죠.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면서 머리를 치며 침을 뱉고 절합니다. 자, 그리고 모든 그 희롱의 절차가 끝나니까 바로 자색 옷을 벗기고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굉장히 체계적인 희롱과 모욕과 고통이 예수님에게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것이에요. 예수님의 삶 속에서 이런 희롱과 고통과 조롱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누가복음을 1장부터 쭉 1장, 2장 읽어보다 보면은 예수님의 탄생부터 사람들의 경외를 받았고, 예수님께서 12살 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에 선생들하고 논의를 하면서 그의 지혜와 총명을 보면서 사람들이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의 평생, 예수님의 육신의 삶을 봤을 때는 예수님의 육신의 삶에 있어서 평생을 채운 것은 칭찬과 사랑이었고, 그리고 요셉의 의인된 마음과 그리고 마리아의 어머니 된 마리아의 사랑이었을 거예요. 한 번도 예수님은 이런 것을 경험해 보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이제는 엄청난 핍박과 조롱과 고통이 점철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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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핍박과 조롱을 받으셨던 이유는 단 하나죠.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이고 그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때문에 그런 조롱과 핍박을, 고난을 당하셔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핍박받으셨다, 조롱받으셨다, 고난받으셨다, 그리고 죽으셨다. 무엇 때문에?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그리고 감사하게도 은혜 가운데 우리가 긍휼함을 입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놀라운 긍휼과 구원과 은혜에 감사하며 그것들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준 삶을 살고자 노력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며 하루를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오늘 하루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은 명확합니다. 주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그 은혜를 기억하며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이매신성교회 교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고난, 희롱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죽으심과 고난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